반갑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한 3주쯤 된 것 같아요. 2023년 연말에 이게 선교용신이랑 크리스마스 예배랑 다양하게 있어서 한 주 조금 빨리 마감한다고 말씀드렸고, 1월 달에 최대한 빨리 시작하고 싶었는데 감기에 걸렸는데 감기가 정말 너무너무 심하고 또 특별히 이제 목감기가 와가지고 제대로 목이랑 코감기가 와서 제대로 영상을 찍을 수 없는 컨디션이어서 조금 늦게 영양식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사실 또 올해 영양식을 지금 찍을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저희 교회 같은 경우에는 사도행전으로 강해 설교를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올해 한국에서 있는 로잔대에 맞춰서 함께 이제 운동으로 하고 있는데, 또 감사하게 CGNTV에서 함께 하시면서 사도행전을 조금 더 잘게 쪼개서 저희가 영양식을 이렇게 방송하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사도행전을 이렇게 잘게 쪼개어서 좋은 목사님들이 강의를 해주시고 계셔서 또 시간도 저희랑 비슷해요. 그래서 한 7, 8분 정도 이렇게 찍어주시는데, 좋은 영상이 있어서 굳이 저까지 이렇게 영상을 찍어야 될까? 에너지도 분산될 텐데, 이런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당분간 좀 찍어보기로 하고, 특별히 이제 저희가 큐티로 진행하고 있는 생명의 삶 큐티 본문, 지금 마가복음인데 본문을 따라서 우선은 일단 한번 진행해보고, 또 성도님들이 두 개를 다 보는 것들이 버거우시면 제가 영양식을 잠깐 내려놓고 올해는 또 사도행전에 집중하면 어떻겠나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영상을 찍으니까 또 좋기도 하고 성도님들이랑 또 함께 기도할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참 좋습니다. 요즘 지금 이제 생명의 삶 마가복음으로 하고 있는데, 이제 마가복음 6장에 이제 시작하는 부분이거든요. 예수님께서 나사렛으로 가셔서 안식일에 회당에서 복음을 전하시는 내용들, 공관복음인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도 기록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특별히 그 중에서도 5절, 6절 가지고 왔는데요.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고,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이에 모든 촌에 두루 다니시며 가르치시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제 그곳에 가셔서 말씀을 전하시는데, 그리고 또 기적도 베푸시는데, 사람들이 저 가르침이랑 저 권세는 뭐야? 우리가 알던 예수 아니야? 요셉과 마리아의 아들 아니야? 이렇게 하면서 예수님의 그 역사를 믿지 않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그 유명한 멘트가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이제 대접을 못 받는다. <laughs> 그런 얘기를 이제 나오고, 또 그런 얘기도 이제 목회자들도 심심치 않게 하게 되는데요. 근데 좀 오늘 좀 집중해서 보고 싶을 건 뭐냐면, 예수님께서 거기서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5절의 상반절입니다. 뭔가 예수님의 능력에 제한이 걸리는 것처럼 보이는, 우리가 아는 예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모든 것들을 주권적으로 사역하시는 분인데, 사람들이 믿지 않는다고 해서 예수님이 권능을 발휘하실 수 없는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사실 병행구절이 마태복음에 보면 그렇게 표현하고 있지 않거든요. 마태복음에 보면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 표현을 어떻게 좀 이해하면 좋냐면 사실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기적을 베푸시는 여러 가지 일들이 나와요. 특별히 이제 요 앞에 있는 마가복음 4장 5장에 다양한 기적들이 나오는데 그때 보면 기적의 당사자인 예수님과 그 고침을 받는 사람들의 관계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작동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들의 병을 고쳐주시기도 하고 귀신을 쫓아내주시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 글을 읽고 있는 마가복음 처음 읽는 독자들에게 우리가 마음을 열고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강조하는 입장에서 이제 이런 표현들이 사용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구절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해요. 저도 얼마나 많은 부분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고 있을까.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상식, 제가 가지고 있는 이성으로 하나님 이렇게까지는 못하시겠지, 하나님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다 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어떠한 성품이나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능력을 기초로 한 것이 아니라 제 경험과 제 이성과 제 상식을 기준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제가 재단하는 것이죠. 이게 얼마나 큰 하나님을 향한 무례이고 결례인지 또 얼마나 큰 불신앙인지를 한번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 일상을 사시고 여러분 기도하시는 그 순간에 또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가는 이 일상의 순간에 정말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지 않고 하나님 한 분만을 믿으며 살고 계십니까? 우리가 이걸 돌아보면 참 부끄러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좀 기도할 때 이렇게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의 생각과 상식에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는 믿음을 주옵소서라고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기도해 주실 때 제가 파워포인트 일부러 쓰지 않았지만 오늘 이제 우리 교회 아이들이, 청소년부 아이들이 경주로 또 겨울 수련회를 떠나거든요. 8명의 아이들과 또 2명의 사역자들이 같이 가서 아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하기 위해서 이렇게 갈 텐데 요즘 아이들 청소년들 회심하기 어렵다, 요즘 수련회 옛날과 다르다 이런 얘기 할 수 있지만 그런 얘기 잠깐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이 아이들을 정말 만져주시도록 하나님의 역사가 있도록 그렇게 한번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기도할 때 정말 잘 어울리는 찬양 하나 생각났는데 나의 공급자 주님의 그 모든 것이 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는 영어 제목은 Enough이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구절이 여기 찬양 가사 중에 후렴에 보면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보다 더 크신 주님이라는 그런 가사가 나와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크신 그 주님을 기대하면서 이 기도 제목으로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공급자, 나의 공급자, 또 내 생명, 놀라우신 하나님, 주 나의 상급, 삶의 이유, 놀라우신 하나님, 주님의 그 모든 것이 내 삶을 가득 채우네. 내 모든 갈증과 필요 주 사랑으로 만족시키니 부족함 없네. 내 죄 위하여 대속하신, 내 죄 위하여 대속하신 놀라우신 하나님, 다시 오실 왕 나의 모든 것, 놀라우신 하나님, 주님의 그 모든 것이 내 삶을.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 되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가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지 아니하고 우리의 삶과 우리의 모든 사역 가운데 넘치는 능력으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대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은 인사 말씀드리고 영상이 좀 길었는데요. 내일부터는 조금 더 짧아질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하루도 믿음으로 사시고 내일부터 다시 또 영양식으로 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